네, 반갑습니다. 준이엔씨입니다. 지금 오늘 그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은 이 장비, 장비용 코어인데 유압 모터 힘이 좋다 보니까 이게, 이게 튜브하고 이 사이가 한번 붙어버리면 산소불로 돼가지고 끌어도 잘 안 끌어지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들이 고민 끝에 이렇게 지금 전기선, 그 단선 들어있는 전기선이거든요. 한 삼 점 이 스퀘어 정도 될까요? 이게 이거를 감아 가지고 해보니까 이 앞전에 감아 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지금 동화샤 같이 이렇게 철사가 이렇게 얇아졌죠. 이렇게 하니까 산소불 안 되고 오한말 한 방만 쳐도 잘 풀리더라고요. 예, 간단한 영상이지만 업무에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. 예, 수고들 하십시오.